네, 선생님. 어, 교실에서 할 수 있는 게임 중에 우리가 교실 바닥에다가 뭔가를 놓고 거기를 피해가게 하거나 거기를 뭔가를 밟으면 재밌게 할 수 있는 게임이 있는데요. 어, 여기서는 그냥 접시콘을 깔아놓고 아이들이 안대를 쓰고 한 명이 안대를 쓰고 그 팀원들이 뒤에서 알려줄 수 있습니다. 그리고 한 명은 앞에 친구가 접시콘을 밟으면 뒤 친구는 그거를 이렇게 획득하면서 같이 따라갑니다. 그래서 더 많은, 많은 접시콘을 딴 팀이 이기는 게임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시간은 이십 초. 아주 짧습니다.
네.
자, 준비. 세 바퀴, 코끼리코 세 바퀴 돌고 준비, 출발! 자, 삼십 초, 삼십, 삼십 초. 이십 초 너무 짧습니다. 삼십 초. 예.
직진, 직진.
예, 거기서 한 명만 따로.
알죠.
그렇죠.
삼백육십 도 돌아.
예, 예, 그렇죠. 빨리 움직이는 건 다 가질 수 있어요.
삼백육십 도 돌아.
움직이는 건.
돌아, 돌아, 돌아. 돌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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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아.
예, 그렇죠. 춤을 추고 있어요. 춤을 추고 있어요. 예, 오케이, 오케이.
뒤로, 뒤로.
자, 어, 예, 그렇죠. 어, 좋아요. 야, 엄청나게 움직였어요. 예, 좋아요. 자, 칠 초 남았어요. 칠 초.
뒤로, 뒤로, 거기 말고.
직진 아닌 것 같은데. 예. 아이고, 아이고, 저, 뭐 사람 밟혔어요. 예, 자, 빨리. 자, 아, 오케이, 그만.
직진, 직진.
자, 더 했던 거 있지 않아요? 예, 몇 개, 몇 개, 몇 개?
어, 많이
자, 저기, B팀한테 주세요, B팀. B팀. 자, 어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
안돼 줄까요? 아, 근데
열세 개, 열세 개, 열세 개 드리겠습니다. 자, 반대팀. 반대팀 빨리 준비. 자, 자, 준비. 자, 삼십 초. 자, 준비. 고! 자, 세 바퀴. 꼭꼭 안 잡아도 됩니다. 안 잡아도 돼요. 그냥 이렇게 돌리면 됩니다. 자, 아이들 할 때만 그렇게 시키면 되겠죠, 우리는. 자.
앞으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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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앞으로
자, 일부러.
여기 맞아요?
약간 연기하시는 것 같은데.
그만 그만 그만.
아, 이게, 이거, 이거 좀 이상한데?
아, 왼쪽 왼쪽 왼쪽.
저 기자는.
앞으로.
아이고, 아이고.
위험해.
빨리.
뒤로 뒤로 직진 직진 직진. 약간 오른쪽 오른쪽.
빨리 이거 하나 와서 가져가야죠. 그렇죠.
그대로 쭉 앞으로.
자, 그만! 뭐야.
쭉쭉 뒤로 뒤로 완전 뒤로.
그만, 그만, 그만. 끝났어요. 야, 삼 초 동안 이쪽, 이쪽 주니까 이거, 이거 하다가 시간 다 보냈어. 예. 자, 선생님, 그래서 이 게임은 이, 어, 이 지금 접시콘을 지뢰를 생각해서 여기를 피해가는 게임으로 해서 가장 적게 밟은 것을 밟은 팀을 칭찬해줘도 되는데, 이렇게 아이들이 밟은 것만큼 가져가는 게임으로 충분히 시킬 수 있다는 거죠. 자, 어, 어둠의 주방을 지나. <laughs> 얘기했습니다.